개의 숫자 일, 이, 삼, 사, 오가 하나씩 적힌 다섯 장의 카드에서 세 장을 뽑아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. 근데 삼의 배수면 뭐지? 각 자리의 합이 삼의 배수이면 된다고 그랬죠. 그럼 일단 세 개 뽑아서 삼의 배수 되는 거 뽑아보는 거야. 일부터 일, 이, 삼. 됐지? 그쵸? 그럼 일, 이, 사 되나요? 안 되고. 자, 그 다음은 일, 이, 사, 일, 이, 오 되나요? 안 돼. 그지? 일, 이 다 끝났고 일, 삼, 사 안 돼. 일, 삼, 오 되네. 그지? 일, 삼, 오. 이걸 다 뽑는 거야. 어, 뽑을 수밖에 없어. 그 다음 일, 사, 오 안 돼. 그죠? 일 다 끝났어 이제. 그 다음 이, 이, 삼, 사 되나요? 오케이. 이, 삼, 사. 그 다음 이, 삼, 오 돼, 안 돼? 안 되지? 그 다음 이, 삼도 다 끝나고 이, 사, 오 돼? 안 되죠? 그 다음 이제 마지막 삼, 사, 오. 그죠? 오케이? 그럼 일, 이, 삼 갖다 만들 수 있는 세 자리. 영 들어가 있지 않으니까 그냥 얘네끼리 자리 바꾸는 거잖아. 삼 팩토리얼 여섯 개인데 이것도 전부 다 마찬가지 경우지. 그럼 이런 여섯 개가 몇 개 있는 거야? 네 개 있어서 몇 개? 스물네 개, 스물네 개가 답인 거지. 이해됐습니까? 음.